음식물쓰레기통 센담 플루딕 업소용 비교 영상입니다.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센담 스텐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을 깔끔하게 파이브엘 용량으로 넉넉하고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퍼플 화이트 컬러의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을 더욱 산뜻하게 강력한 마그네틱 밀폐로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관리하세요. 원터치 방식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업소용 짤순이로 깔끔하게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세요. 삼십 리터 대용량으로 음식점, 편의점의 안성맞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효율적인 분리수거를 도와드립니다. 이 위입니다. 플루딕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을 깔끔하게 진공 밀폐로 냄새 걱정 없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요. 베이지 색상이 주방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일 위입니다. 자동 센서로 편리함을 더한 세븐엘 휴지통. 주방, 화장실 어디든 깔끔하게 걸어 사용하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